맥스 2015 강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차원 도형을 만드는 spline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Create Geometry, 그 옆에 Shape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Shape는 2차원 도형을 만드는 명령어들이고요. Line, Rectangle, Circle, Ellipse, Arc, Donut, N-gon, Star, Text, Hedera, Egg, Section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들은 뭐 라인이라든지 circle, rectangle, ellipse, n-gon 이 정도고요. 나머지는 그다지 활용성이 높은 형태는 아닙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특이한 게 라인이라는 명령인데요. 라인은 직선을 끌 때 사용을 하는 명령입니다. 자, 라인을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앞서서 우리가 geometry 부분을 배웠는데요. Geometry에서는 rendering이라는 파라미터가 없습니다. 그리고 interpolation이라는 파라미터도 없고요. 근데 Shape에서는 rendering이라는 메뉴와 interpolation이라는 메뉴가 별도로 존재를 합니다. 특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자, 클릭을 하고 다음 점을 클릭해서 이렇게 라인을 만듭니다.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그냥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시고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자, modify, 즉 수정으로 가면요, 메뉴가 좀 다릅니다. 보시다시피 상당히 많은 메뉴들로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자, rectangle을 만들까요? Rectangle 이렇게 하나를 만드시고 modify로 넘어갑니다. 근데 없죠? 자, 라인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은 다르다는 거, 메뉴 자체가 다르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라인은 기본적으로 Editable Spline이라는 수정에 관련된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물체를 만들고 물체를 기본 물체죠. 기본이 되는, 즉 바탕이 되는 물체를 생성하고 이걸 수정을 해야 되는데요. 수정할 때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명령어들이 3차원에 해당되는 물체와 2차원에 해당되는 명령어가 다릅니다. 3차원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쓰는 게 Edit Mesh 또는 Edit Poly 또는 Edit Patch 또는 Edit NURBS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자, 요 뒤에 Edit EDIT 뒤에 다른 동일한 명령으로 ABLE가 붙는 게 있습니다. 즉 이렇게 EDIT ABLE Mesh, Editable Poly, Editable Patch, Editable NURBS 이렇게 나타난 게 있는데요. 이거는 각각 다른 명령어들입니다. 명령어가 여기서 modify list에서 edit라는 게 있고요. editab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차이점은 요 부분, 이런 부분을 stack이라고 말씀드렸죠. modify stack이라고 했죠. modify stack에 이 stack이 포토샵에서는 layer 기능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포토샵의 layer 기능과 같은 게 바로 modify stack인데 edit를 사용하게 되면요, 이 명령어들이 이 위쪽에 계속 적재가 됩니다. 자, 볼까요? 화면이 복잡해져서 보기가 안 좋네요. 자, 박스를 하나 만들고요. 우리가 저번에 했던 bend라는 명령을 적용하겠습니다. 자, 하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modify에서 수정을 하기 위해서 edit라는 명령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edit mesh, edit patch, edit poly가 있죠. edit mesh를 적용합니다. 그럼 아래쪽에 보시면 박스라는 게 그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른 명령을 한번 또 적용해 볼까요? bend라는 명령을 적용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명령어들이 순서대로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editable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bend라는 명령을 다시 한번 쓰고요. 자, editable 한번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보다는 이 빈 곳에 있죠. 빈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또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 빈 곳에서 editable mesh를 적용했는데요. 여기 보면은 call space all이라고 있습니다. call space all. call space all이라는 거는 editable mesh를 적용하는 명령과 같은 건데요. 합친다는 뜻입니다. 이 적재되어 있는 명령어들을 하나로 합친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이 object를 선택을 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면은 convert to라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editable mesh라고 나오죠. editable. 저기 editable 나오죠. 적용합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위에 있던 bend가 없어져 버리죠. 없어져 버리고 박스와 bend가 없어져 버리고 editable mesh 하나만 나타납니다. 이게 editable과 edit의 차이점입니다. Edit는 그대로 명령어들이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Editable은 합쳐버립니다. 합쳐지는 이유는 포토샵에서 layer를 합치는 개념이 있죠. 그러니까 아래 선택한 layer와 합쳐서 메모리를 소거를 하는 겁니다. 메모리 소거. 소거라는 말은 병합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메모리를 병합, 그러니까 object 명령을 병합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명령을 병합하게 되면은 우리가 램에 적재되어 있던 또는